자, 사백오십사 번입니다. 자, x에 대한 방정식이, 자, 한 근이 마이너스 일일 때 시-, 모든 실수 a의 값의 곱을 물었습니다. 자, 한 근이 마이너스 이라 그랬기 때문에 x가 마이너스 이죠. 대입을 해줄 수 있습니다. 그죠? 절대값 사. 자, 얘가 마이너스 이니까 분배 법칙하면 마이너스 이에이 마이너스 사 플러스 a제곱. 정리해 주시면 a제곱 요건 없어지죠. 마이너스 이에이 일. 자, 절대값을 떼게 되면 반대쪽에 플러스 마이너스를 붙여줄 수 있습니다. 그죠? 자, 플러스일 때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가 일일 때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가 마이너스 일일 때로 보겠습니다. 자, 넘겨주시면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 마이너스 일은 영. 자, 근의 공식을 쓰셔야 되거든요. 근과 계수의 관계 쓰셔도 됩니다. 그죠? 자, 실수 a의 값이기 때문에 실수를 찾으셔야 되죠. 자, 반근의 공식 쓰시면 a분의 마이너스 b 다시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다시의 제곱 일 마이너스 ac 하면 플러스 일이 되네요. 그러면 a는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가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일은 영. 자, 요거는 인수분해가 돼요. 그죠? 일, 일 마이너스 마이너스 하시면 되니까 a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영, a는 일이 되네요. 따라서 모든 근의 곱은 일 플러스 루트 이, 일 마이너스 루트 이, 일. 자, 제곱의 차 하시면 되죠. 이건 제곱의 차. 일의 제곱에서 루트 이 제곱 빼시면 마이너스 일, 곱해도 마이너스 일. 최종적인 답이 됩니다.